안녕하세요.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입니다. 보조기기 마불은 자립을 원하는 장애인의 보조기기 욕구 및 기술 다변화를 고려하여 국내외 최신 보조기기 동향 정보를 전달하는 소식지입니다. 인공지능, 즉 AI 기술의 발전이 사회 전반의 패러다임을 전환하고 있습니다. AI란 기계가 사람처럼 스스로 데이터를 학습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기술을 말합니다. AI는 로봇 기술과 만나 더욱 큰 시너지를 냅니다. AI가 지능의 역할을 하면 로봇은 그 판단을 현실에서 실행하는 움직임을 담당하여 서로를 보완하며 발전하는 융합기술의 의미를 갖습니다. 올해 보조기기 마불에서는 AI 및 로봇 기술이 적용된 보조기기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제는 환경 제어입니다. 신체적 제한으로 인해 가정 내 다양한 환경을 직접 제어하는 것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AI 스피커와 스마트홈 연동 시스템이 큰 도움이 됩니다. 스마트홈은 신체장애인의 삶의 질을 높이고 가정 내에서 독립적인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오늘은 조명, 커튼, 도어락, 냉난방기, 가전제품 등을 음성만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하는 AI 스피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보조기기는 네이버 클로바 AI 스피커입니다. LG U+ 스마트홈과 연동되는 스마트 스피커로 불 꺼줘 한마디로 조명을 끄고 에어컨 켜줘 로 에어컨을 켤 수 있습니다. 여러 기기를 그룹으로 설정하여 한 번에 실행시키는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보조기기는 카카오 AI 스피커입니다. 스마트 스피커와 카카오홈 앱을 연동해 조명, 커튼, 공기청정기 등을 음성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커튼을 열고 음악을 재생하는 등 시간대별 자동화 설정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 보조기기는 KT기가지니 AI 스피커입니다. 스마트 스피커와 KT IPTV를 연동해 음성으로 TV 채널 변경, 음량 조절이 가능하며 조명, 에어컨, 가스 차단기, 도어락 등 여러 기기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보조기기는 SKT NUGU AI 스피커입니다. 아리아라는 호출어로 조명과 에어컨, 블라인드 등을 제어하는 스마트 스피커입니다. 일괄 명령 기능을 활용하면 동시에 여러 개의 IoT 기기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보조기기는 구글 AI 스피커입니다. 스마트 스피커와 구글 홈 앱을 통해 국내외 다양한 제조사의 IoT 기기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위치 기반 자동화, 사용자별 맞춤 설정이 가능해 생활 패턴에 맞춘 환경 제어가 가능합니다. 마지막 보조기기는 아마존 알렉사 AI 스피커입니다. 전 세계 수많은 스마트홈 기기와 호환되는 스마트 스피커로 조명, 에어컨, 보안 카메라, 커튼 등을 음성으로 제어합니다. 자주 쓰는 명령을 루틴으로 등록해 한 번의 호출로 여러 기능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.
지금까지 환경제어 보조기기를 알아보았습니다. 소개드린 제품들은 정부 지원 사업 등록 여부와 무관하며 업체의 제품 설명을 참조하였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